하나님이 어떤 일을 할 때는 우연히와 마침 이걸 하나님이 또 곁들이는 거예요. 자, 룻기서를 보다 보면 우연히 그날 이삭 주우러 갔는데, 어머니 남들의 집에는 많은 곡식단이 들어갔는데 제가 이삭이라도 주워 오겠습니다. 오냐, 너에게 이삭 줍는 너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조심해서 잘 다녀와라. 시어머니는 집에 있고 며느리가 이삭을 주우려고 빈 바구니를 준비해서 들판으로 나갑니다. 베들레헴의 들판이 보아스의 들판 밀밭이 굉장히 보리밭이 많습니다. 이제 갈 곳이 많은데 우연히 룻이 들렸는데 마침 간 곳이 좀 보아스의 밭에 간 거야. 근데 마침 보아스가 그날 동창회가 있어 딴 데 갈 수도 있는데 또 무슨 친구 모임이 있거나 또 뭐 다른 모임이 있어서 딴 데 갈 수도 있는데 마침 또 보아스가 그 많은 밭 중에 거기를 또 가보는 거예요. 우연히 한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그 우연히 일어난 일에 마침내 하나님이 뭔가를 이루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신다니까요. 원래 하나님이 일한다는 것을 여러분이 믿고 한 해를 출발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못해도 하나님은 합니다. 하나님이 하신다니까요. 여러분의 필요를 아시고 하나님이 다 채워주시는데요. 룻은 이런 고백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고백이 참 중요해요. 결심이 중요해요. 어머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된다는 게 룻기서의 아주 최고의 고백이에요. 이 고백대로 그리스도의 족보의 영광스러운 여인이 이 여인이 들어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름다운 말을 연초부터, 꿈이 담긴 말을 연초부터, 정말 멋진 말이, 믿음의 말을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고 고백할 때, 선포될 때 그대로 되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하겠습니다. 그래서 비록 가난하고 병들었더라도, 약하고 슬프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시작. 아멘. 그럼 작년까지 일하신 하나님이 이천십구 년이 됐으니까 이제는 너희들이 독립해라. 내가 힘이 붙인다. 내가 더 이상 너희들을 안 도와줘도 되겠지. 너희 교회는 이제 독립해라. 그러지 않고 여전히 원래도 말씀하십니다. 나는 원래도 너와 같이 할 것이다. 아멘. 너 힘들고 무거운 건 내가 왜 모르겠느냐? 너 지쳐있는 건 내가 왜 모르겠는가? 내가 너의 가난을 왜 모르겠느냐? 내가 네가 마음고생하는 거 왜 모르겠느냐? 오늘 말씀은 결론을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세상 끝날까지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